있대요. 그리고 다음 조건 만족하는 좌표 평면 두 점에 대해서 다음 벡터 내적의 최대 최소값을 구해서 한번 곱해보래요. 그러면은 이등변 한번 그려보면 뭐 요렇게 뭐 이렇게 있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C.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생겼겠죠. 각각 길이가 4, 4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됐나요? 그 다음에 얘를 해석할 건데 이걸 보면은 CP, P는 어딘지 모르겠어요. 걔랑 CB 이렇게 더한 게 AB, AC 더한 것 같아요. AB, AC 더한 거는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이해됐죠? 그래서 좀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4, 1 있는데 여기 5로 나누면 내분 벡터잖아요. 요거 두 개 합친 거. 아, 그래서 식을 좀 조작하면 5분의 4CP 벡터 더하기 CB 벡터는 여기에 5를 나누는 거랑 같은 거고, 그러면 5를 나눈 건데 저는 이렇게 이거의 중점 벡터로 생각해서 기준을 잡아볼게요. 왜냐면 뚫고 나가면은 좀 처리하기가 힘들 것 같으니까. 그래서 중점 벡터는 여기 2로 나누면 되죠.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2분의 AB 벡터 더하기 AC 벡터를 5분의 2배 한 거랑 같아진 거란 말이에요. 이해됐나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수선을 내렸을 때 이 길이의 5분의 2만큼, 그럼 이 전체 길이를 만약에 A라 그러면 이거의 5분의 2만큼이 이 벡터인데 얘는 CB 벡터, 그럼 CP는 어딘지 모르겠는데 그거에 몇 대 몇? 4대 1, 요 길이가 4대 1 되는 내분 벡터가 얘랑 똑같아잖아요. 그런데 이건 이렇게 가는 거니까 정확하게는 이렇게 가게 될 거고, 그럼 5분의 2가 지금 이렇게 정도 된다라 그러면 요 크기가 5분의 2a라고 놓으면 그럼 얘는 지금 이렇게 가서 4대 1이 되는 거죠. 거기에 뭐가 있다? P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 얘는 지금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이것만 봐선 얘가 지금 일직선 위에 있는지 뭐 이렇게 좀 휘었는지는 아직은 알 수가 없어요. 요까지 계산만 했으니까 우리는 지금 됐나요? 그리고 여기가 몇 대 몇? 4대 1 내분 벡터잖아요. 이렇게 된 게 이해됐죠? 자, 그 다음 이제 보면은 얘는 CP 벡터랑 BC 벡터를 내적한 거예요. 그러면은 얘를 지금 이렇게 내리고 이 크기랑 이 길이 곱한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이렇게 그었을 때 지금 요 길이를 만약에 요만큼을 B라고 하고 얘를 B라고 하면은 이게 4대 여기 1 더했으니까 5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이 길이가 2분의 1 B가 나와야겠죠? 대 4가 되는 거잖아요. 길이비가 닮은 삼각형에서. 그리고 얘는 10분의 4. 그리고 요거는 2분의 1에 10분의 5 지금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4대 5니까. 이래죠. 곱하기 4분의 5 하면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맞나요? 오, 그러고 보면 그러니까 A 대 B, A 대 B. 아, 이 삼각형 두 개 닮음인데 닮은 비가 똑같잖아요. 맞죠? 크기를 반토막 시켜놓은 거죠. 요 세모를 반토막. 그러니까 이거 두 개는 막꼭지가에서 크기 같은데 요거랑 요거 닮음이 되는 거고, 그럼 이거 두 개 같을 거고, 요 길이는 이거의 절반이 돼야겠죠. 그래서 여기서 요까지 길이가 얼마? 2다라는 걸 찾았어요, 지금. 그리고 실제로 크기가 나와 있잖아요. 그럼 BC 벡터는 얘고 CP 벡터를 여기에 내린 거, 그럼 얘랑 얘랑 곱한 거죠. 그러면 2b 곱하기 2분의 1b가 되는데 그게 1, b제곱은 1, b는 길이니까 1, 아, b는 1이었어요. 그러니까 실제 길이 얘도 1이 되는 거고 1, 1은 2분의 1 이렇게 나왔다는 거. 대체 가나를 통해서 P가 있는 위치랑 이 삼각형의 길이들을 다 구했네요. 그 다음에 PQ 벡터랑 BQ 벡터를 내적했더니 0이래요. 그러면은 P랑 B를 가지고 내적해서 0이 되는 Q의 좌표는 어디? 그쵸? 원 위에 있어야 되잖아요. 요거 두 개 지나는 원. 그래서 그 원을 하나 그리면은 지금 이제 이거 왜 네모가 그려지죠? 동그라미가 지금 요렇게 있는 거죠. 지금 요렇게 이랬나요? 그래서 Q는 여기 위에 돌아다녀야 요렇게 요렇게 내적하면은 90도이기 때문에 내적값이 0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Q의 자취는 여기 원 위에 이게 지름이 양끝으로 되는 거죠. 이 계산 안 해봐도 여러분 다 알죠? 이 정도 문제 풀 정도 되면은. 그리고 여기가 90도이기 때문에 요 점은 그 원 위에 어떠한 한 점이었던 거고, 그럼 이렇게 생겼고 P는 여기 있고 Q는 여기 위를 돌아다니는 건데 구하고자 하는 게 AP 벡터, 이 길이 6짜리네요. 얘는 요 길이 2, 4니까. 그리고 BQ 요 벡터의 내적의 최대 최소를 한번 구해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그냥 가만히 놔두고 기준을 잡았을 때 그럼 최대가 되는 거는 여기서 시작해서 어디? 그쵸, 원의 중심에서 얘랑 평행하게 선을 하나 그었을 때, 그러면 이제 요거랑 평행하게 선을 긋는데 요건 잘 보면은 요거랑 요렇게 그었잖아요.
그런데 얘는 뭐죠? 원의 중심이죠. 그럼 정확하게 여기 지나겠죠. 왜? 닮음이니까. 1대 2, 1대 2, 지름 1대 반지름 2, 지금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아, 그러면은 반드시 평행한 선은 여기를 지날 거고, 지금 이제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여기를 꼭 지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 두 개 평행하단 말이에요. 그럼 내적이 최대가 되려면 Q가 어디 있을 때? 그쵸? 여기 있을 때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B는 고정이고 얘가 요렇게 요렇게 정사영으로 길이가 내려와서 이거 두 개 곱한 게 최대의 벡터가 되는 거고, 최소는 어디? 여기서 반대 방향으로 간 거. 반대 길이의 최대값이 얘랑 곱해져야 음수인 최대값이 나오는 거잖아요. 여기. 이해됐나요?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여기 가는 벡터를 여기 AP랑 평행하게 정사형 시켰을 때 이래죠. 해당하는 길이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를 각각 구해서 얘랑 곱한 거를 각각 찾아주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천천히 구해보면 우선 이 원의 지름 얘는 여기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잖아요. 그럼 요 길이 먼저 구하는 A. A는 여기서 구할 수 있겠죠. 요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그래서 16 빼기 1 루트 15 루트 15. 아, 그래서 A는 루트 15가 되는 거고, 그래서 요 길이는 2분의 5잖아요. 그래서 아, 2분의 5의 제곱 4분의 25 더하기, 그럼 요거 제곱은 4분의 15가 되는 거죠. 4분의 15 루트 씌운 게 지름 2r이 되는 거고, 그러면 4분의 40이니까 얼마? 저 그냥 10이니까 루트 10이죠. 루트 10. 그래서 루트 10이 지름의 길이에요. 그래서 요 길이가 루트 10이고, 그러면은 요 반지름 길이는 2분의 루트 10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첫 번째. 그 다음에 이제 구하는 거는 요 길이 한번 구해볼까요, 여러분들? 요 길이. 얘는 뭐죠? 요거의 절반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닮음 2대 1이니까. 아, 그럼 요 길이는 그냥 쉽게 얼마라고? 1이라는 걸 구할 수 있었던 거예요. 맞죠? 그리고 요 길이도 1인데 요각이랑 요각은 맞꼭지각이고, 그런데 지금 이거랑 이거랑 평행하니까 요각이랑 요각이랑 어때야 돼요? 같아야 되는 거죠. 요각이랑 같아야 되는 거고. 맞나요? 이건 우리는 요 길이를 찾고 있는 거죠. 요 길이. 근데 이 길이는 지금 얘랑 얘랑이 닮음이기 때문에 이 길이가 실제로 2잖아요. 이게 2분의 1이고, 그럼 요거는 1이니까 얘는 얼마? 4분의 1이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여기서 해당한 요만큼 길이가 얼마? 4분의 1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됐죠? 그럼 이제 끝났네요. 최대값 m은 여기 이 벡터의 크기 6 곱하기 그 다음에 얘잖아요. 얘. 그럼 얘는 요 길이 얼마? 4분의 5 에다가 반지름을 더하는 거죠. 반지름은 요건데 2분의 루트 10. 요거 글씨가 지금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최소값은 마찬가지로 6 곱하기 얘. 이해되나요? 그 다음에 요 길이죠. 이거 반대로 이렇게 해야 되는 거니까. 됐나요? 그럼 이 길이는 반지름에서 얘를 뺀 거잖아요. 그럼 반지름은 2분의 루트 10에서 빼기 4분의 5를 해주는 거고, 그 중요한 게 반대 방향 벡터니까 마이너스를 이렇게 달아주는 거죠. 내적에서 이렇게. 맞죠? 여긴 요렇게 요렇게니까 음수인 내적값이 나올 거 아니에요. 우린 요거 크기만 구해놓은 거고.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이제 곱하고 절대값 씌우면 곱하면은 m을 곱하면은 36 곱하기 요거 합차잖아요. 합차. 아, 요거 빼기 있죠. 빼기. 그 다음에 요거 합차니까 요거 제곱하면은 4분의 10 빼기 16분의 5, 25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 그럼 얘는 마이너스 36 곱하기 16분의 40 빼기 10이니까 15 이렇게 나와서 빼기 요거 4로 나누면 9, 그 다음 4로 나누면 4, 그 4분의 요거 하면은 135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그럼 이건데 얘를 절대값 씌우고 분자 분모 더하면 양수로 바뀌고 더 이상 약분이 안 되죠. 더하면 얼마? 139. 정답은 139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